오늘날 교회의 힘이 약해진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세상 사람들의 갈증을 교회가 유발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와 교인들을 볼 때 침이 꼴딱 넘어갈 만큼 갈증이 생겨야 돼요. 그리고 질문이 생겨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세상 사람들이 교인을 볼 때 전혀 그런 질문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갈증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인이나 일반 세상 사람들이나 구별이 안 되니까. 여기서 구별이 안 된다는 말은 그의 생각과 판단과 결정과 삶에서 나와 별로 차이가 없다라고도 생각하는 것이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어떤 질병에서, 질병에서 강력하게 치유되는 역사라든지 기독교인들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의연하게 이겨내는 강건함이라든지 아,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능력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민이 많을 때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가 고민이 많을 때 불교 신자보다 여러분 마음 평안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단을 믿는 사람들보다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더 확신할 수 있나요? 그 이단 잘못된 걸 믿는 사람들인데도 그들의 확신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믿는데 진짜 하나님을 믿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살아계심을 어떤 순간에도 확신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 세상에서 볼 수 없고 교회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증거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모세의 기도라니까요. 이걸 구별된 은혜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보고 싶어요. 그거 봐서 세상도 결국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세상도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로마가 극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어마어마한 로마 전체를 기독교로 바꿨거든요. 굉장한 일이죠. 그거에 대해서 시오노 나나미라고 하는 사람이 쓴 로마인 이야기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유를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시오노 나나미는 참고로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눈으로 객관적으로 본 거예요. 어떻게 기독교가 로마를 기독교 국가로 만들 수 있었는가? 첫째, 거룩한 삶이라고 말해요. 로마인들은 남자든 여자든 특별히 귀족들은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했고요. 아주 문란했거든요. 근데 기독교인들을 보니까 아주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귀족들 남자들이 기독교인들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거예요. 왜냐하면 깨끗하니까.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거기에 들어가면서 자녀가 태어나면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렇게 점점점 점점점 기독교가 로마 속으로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 이 거룩한 삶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가 사랑이었습니다. 기독교 교인들끼리 서로 나누는 이 사랑이 기가 막혔던 거예요. 내 물건 내 물건 없이 함께 쓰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모습과 기독교인들이 사회 전염병이 생겨서 자기 가족도 돌보지 않는 사람들을 기독교인들이 찾아다니면서 그들 돌보고 장례식 치러주고 그러다가 기독교인들도 전염병에 옮아가지고 죽기도 하고 그런데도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이 사랑, 이 사랑을 보고 로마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가 뭐라고 그랬냐면 능력이라 그랬어요. 기독교인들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들, 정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기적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일어나고 또 하나는 기독교인들 중에 귀족들이 이렇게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거의 대부분은 여전히 굉장히 가난하고 그 다음에 박해를 많이 받고 고난이 심했습니다. 아주. 그런데 그런 중에도 끄떡하지 않고 의연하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로마 사람들이 본 거예요. 이게 능력이죠. 이 능력이죠. 그 결국 소수의 기독교가 세계의 심장인 로마를 복음화한 것은 자기들에게 없는 게 교회에 있었던 거예요. 그게 거룩한 삶이고 그게 사랑이고 그게 능력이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기독교에 대해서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저들은 뭐야? 갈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저들을 이끌어가는가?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구하는 구별된 은혜가 바로 이런 것이고요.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될 기도도 이런 것이고 우리가 보여줘야 될 모습도 이런 것입니다. 주여, 세상에 없는 것이 우리에게 있게 하소서. 주여, 구별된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소서. 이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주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마지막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구별된 은혜 구했지 그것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우리가 구별된 은혜를 구해야 될 이유, 이 말씀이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듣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기를 축원합니다.